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네, 고맙습니다. 오늘 출발이 기가 막히죠? 지금 포스코케미칼이 지금 난리예요. 십이만 원까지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고요. 포스코케미칼에 대한 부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제 모습도 잘 보이시죠? 제 모습도 잘 보이시죠? 포스코케미칼 이거 어, 장난 아니에요. 지금 그 warrant 어, 포스코케미칼 육알 움직이는 것도 그렇고 포스코케미칼의 현재 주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는 뭐 이 주식이 제일 우선이다 라고까지 얘기할 수 있을, 있는 거죠. 포스코케미칼을 추가로 매수해야 되는 이유는요, 포스코케미칼의 현재 가격이 아직은 낮다라는 거죠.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십이만 원까지 움직였는데 제가 목표가까지 수정을 했어요. 더 올릴 것이다. 어, 회원님들, 그 포스코케미칼의 신주 인수권, 신주 인수권의 가격이 얼마로 책정되는 거 아시죠? 포스코케미칼의 신주 인수권은요 칠만 천오백 원이에요. 그죠? 칠만 천오백 원. 이 부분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요. 지금은 십이만 원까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니까 칠만 천오백 원의 신주를 한 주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권리락을 받았기 때문에 포스코케미칼 육알이 회원님들의 계좌에 들어와 있을 거예요. 다 들어와 있죠? 팔지 마시고요. 만약에 이제 돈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포스코케미칼 육알을 팔아서 현금화 시켜도 되는 거예요. 이거 공짜로 준 거니까. 대신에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은 포기해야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포스코케미칼 육알은 현재 사만 삼천 원까지 움직이고 있어요. 사만 삼천 원이 사십일 퍼센트예요. 이게 상하 제한폭 없죠, 그죠? 어, warrant가 그렇습니다. <laughs> 원래 이건 가는 대로 가는 거예요. 결국은 포스코케미칼과 포스코케미칼 육알의 차이에 의해서 움직인다 라고 보시면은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매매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거 기억나시죠? 포스코케미칼은 홀딩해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꾸준히 가져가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보시면은 딱 맞는 거예요. 자, 포스코케미칼 여기 한번 볼게요. 포스코케미칼은 신대표방에서 매매를 하자 이렇게 얘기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신주 인수권은 포스코케미칼 육알로 종목명이 나온 상황이고요. 애초에 시작한 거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이때에 이만 팔천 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이만 팔천 원. 언제까지 매매가 돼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오늘이 일월 사일이니까 일월 오일까지 매매하면 됩니다. 절차는 에이치티에스에서 찾는 부분 알려드렸어요. 에이치티에스에서 이 돋보기를 누른 다음에 신주 인수권 현재가 이렇게 조회하면 신주 인수권에 대한 부분이 딱 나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가격적인 부분에서 신주 인수권의 가격은 이렇게 사만 삼천 원 이렇게 준비돼서 시작을 한 겁니다. 자, 사만 삼천 원 플러스 이 신주 인수권이 얼마만큼 더 올라갈지 그 부분을 계산하면 사만 삼천 원 더하기 칠만 천오백 원, 요게 이제 한 주를 받는 그런 상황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칠만 천오백 원 플러스 사만 삼천 원 이렇게 하면 십일만 사천오백 원 이렇게 나오거든요. 십일만 사천오백 원인데 현재 포스코케미칼이 십이만 원으로 치고 십이 하나 둘 셋 넷 십이만 원으로 치면 오천오백 원. 즉 포스코케미칼의 warrant는 플러스 여기에서 오천오백 원이 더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신주 인수권은 본주에 귀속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본주를 넘어갈 필요는 없겠죠. 그죠?
자, 이제 문제는 생긴 거예요. 회원님들 문제가 생긴 거예요. 자, 포스코케미칼이 십이만 원으로 끝날 거냐, 아니면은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십오만 원으로 올라갈 것이냐, 이거를 판단해야 돼요. 저는 어, 십이만 원이 아니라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십오만 원까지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봐요. 그러면은 포스코케미칼의 warrant 신주는 추가적으로 주가가 더 올라와야 돼요. 근데 포스코케미칼은, 포스코케미칼의 육알은 내일까지 매매해요. 내일까지 매매하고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현금화 시킬 수 있는 여건을 개인 투자자들한테 포스코케미칼에서 준 겁니다. 네, 결국은 굉장히 착한 기업이다라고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내일까지 포스코케미칼 육알을 매매하고, 매매하는 부분에서 내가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청약으로 들어가요. 어, 그래서 포스코케미칼을 청약하는 날짜는 일월 십삼일, 그 다음에 십사일 날 청약을 하면 되는 거고, 우리가 돈을 내는, 유상불입금을 내는 부분은 일월 이십일일 요 날이니까 아마 십삼일 날, 십삼일 날 청약할 때 포스코케미칼이 주가, 본주가 더 크게 올라갈 것이고, 이십일일 날 움직일 때에도 주가가 더 올라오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중요한 것은 단기적 부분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오는 것보다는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훨씬 더, 더 중요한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는 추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일 거고요. 오늘 최고가 <laughs> 움직였을 때 포스코케미칼 육알의 최고가, 고가는 어, 사만 육천오백 원까지 갔으니까 오십이 퍼센트 수익률이 나왔었던 거죠. 지금은 사만 삼천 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렇게 신주 인수권의 매매가 짜릿하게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회원님들은 좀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여건일 거고요. 포스코케미칼이 더 올라올 수 있는 여건의 근거는 이렇게 보시면 딱 맞습니다. 제가 자주 언급을 하고 알려드렸었던 부분인데요. 이차전지 제삼의 랠리, 이거 대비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이차전지가 도입기에 있는 상황이고, 도입기에서 이제 break-even point를 넘어서는 거거든요. 이익 규모에서 break-even point. 자, LG화학 이차전지 부분, 삼성SDI 이차전지 부분, 이쪽이 이제 흑자로 전환되는 그런 상황이고, 매출은 계속적으로 늘 가능성이 높지요. 어, 성장기와 성숙기를 거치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아직 도입기이기 때문에 현재의 주가는 성장성적인 부분만 우리가 따지더라도 올해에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라고 판단을 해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거기에 그 이차전지 배터리 시장에 대한 부분이 다시 바뀌고 있어요. 수요 측면이 훨씬 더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아직까지는 공급이 우세해요. 그죠? 공급이 우세한데도 갑 같은 을, 즉 완성차보다는 이차전지 업체들의 입김이 훨씬 더 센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지죠. 그게 이것이 수요가 더 높아지는 그런 여건이 된다면 결국은 전기차보다도 이차전지 업체의 주가의 상승률이 훨씬 더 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전기차에 대한 부분에서 이차전지의 원가 비중을 차지하는 이 여건을 생각을 해본다면 양극재, 음극재 이쪽이 부수, 부자재까지 포함해서 한 사십 퍼센트 원가 비중을 차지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결국은 LG화학이든 삼성에스디아이든 생산해내면 생산해낼수록 양극재와 음극재는 필요할 거고, 이 여건에서 포스코케미칼의 매출은 더 올라오겠죠. 물론 분리막, 전해질 이쪽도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다면 결국은 이차전지는 제삼의 랠리, 추가적으로 더 올라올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고, 특히 탄소 제로를 목표로 가고 있는 게 글로벌 시장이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의 실효적 부분도 부합된다라고 봤을 때에는 현재 가격에서는 포스코케미칼은 홀딩에 가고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죠. 좋은 점은 warrant를 매매할 수 있다는 거예요. warrant를 매매해서 더 싸게, 현재 본주보다 더 싸게 투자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warrant에 대한 부분에서 뭐 포스코케미칼이 주가가 또 내릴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내린다라고 판단을 한다면 warrant를 미리 팔아서 수익을 먼저 챙길 수도 있는 상황이겠죠. 이것을 판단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하루라는 시간이 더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고, 주가적으로 따졌을 때는 포스코케미칼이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포스코케미칼은 뭐 여기에서 뭐 물량을 더 늘려서 더 갖고 간다라는 것이 부담스럽다라고 생각 들더라도 현재 가격 대역에서는 보유하고 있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자, 포스코케미칼 유가 정말 수익 축하드리고요. 야, 이거 하루에 지금 뭐 사십일 퍼센트 이렇게 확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깜짝 놀랐을 거예요. 이 warrant라는 부분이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이에요. 자, 포스코케미칼 가격도 그렇고 지금 현재 가격이 십일만 팔천오백 원, 십일만 구천 원, 뭐 추가적으로는 지금 더 올라갈 것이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그대로 추적을 하면서 보자고요.